상점의 부스터 코드에 GR을 입력해주시면 정말 고마워! 자, 안녕하세요, 킹과루입니다. 이번에 상점에 똥스파이크, 더러워, 아기상어, 아기상어 엘프리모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거를 또 이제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나 솔직히 이 둘 중에서 조금 갖고 싶던 게 있다면은 상대를 킬받게 할 수 있는 아주 킹 킹 킹 킹 킹 받게 할 수 있는 똥스파이크가 일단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엘프리모 먼저 구매를 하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엘프리모, 자, 엘프리모 한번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렇게 해서 엘프리모를 일단 구매해봤고요. 자, 그렇다면 엘프리모 이 친구를 데리고 일단 가볍게 한번 스킨 테스트 한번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훈련장 한번 잠깐 가서 기본적으로 바뀐 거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서 그래서 좀 이따 볼게요. 자, 일단 외관상은 이렇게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핀 움직이지는 않네요. 기본 공격은 짱짱짱 상어가 나오네요. 상어의 얼굴이 이렇게 딱 나오는, 확실히 149보석짜리라 그런지 뭐 그렇게까지 큰 이벤트는 아니지만은 약간 또 아기 상어가 또 대중적으로 인기가 많잖아요. 막 아기 상어 뚜루뚜루뚜루. 뭐 궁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자, 이렇게 아쿠아리움 그런 느낌으로 물 느낌이 확실히 나죠. 슈 빠 이렇게 여기까지 일단은 훈련 확인했고요. Showdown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프리모, 근데 엘프리모를 진짜로 사랑하시면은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근데 솔직히 말해서 엘프리모 말고도 좋은 스킨이 많아서 굳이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잠시. 예. 왜냐면 엘프리모 솔직히 좋은 스킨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러니까 엘프리모 이 스킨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좋은 스킨들이 많으니까 뭔가 바가지 씌운 느낌이라고요. 엘프리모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줄까요? 아기상어라는 타이틀 없으면 솔직히 쓸 일이 별로 없지 않을까요? 그리고 엘프리모 스킨 중에 이쁜 게 좀 많아서 그러니까 엘프리모가 사실상 쓸 수 있는 데가 브롤볼 빼고는 없어서 아기상어 솔직히 축구에서 쓸 일이 솔직히 별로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엘프리모 챌린지에서 솔직히 쓰긴 좀 힘들다고 저는 솔직히 생각해요. 잡고 이거 잡아주고 넘겨주면서 여기까지. 그러니까 엘프리모가 궁이랑 하이퍼차지가 있어야 뭐를 할 수 있어서, 아니면 사실상 힘들어요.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넣어버리면 되는 김꽐루의 센스. 하지만은 눈을 말하지만은 엘프리모 말고도 좋은 brawler들이 많아서 굳이 얘 아니어도 괜찮아요. 솔직히 쓸 수 있는 brawler가 많아요. 굳이 얘가 아니더라도 브롤볼에서 쓸 수 있는 게 많아서 솔직히 저였으면은 챌린지 많이 한다 하면은 멜로디 쓸 것 같아요. <laughs> 솔직히 지금 멜로디가 one tier라서.
드래곤더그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슈슈슈슈슈 그렇지!
꽐루님 아주 잘생기고.
아무튼 엘프리모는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 다음이 뭐다? 대망의 똥 스파이크! 응가 스파이크! 솔직히 저는 이게 제일 기대가 됐어요. 왜냐하면은 상대를 진짜 킹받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구매해보도록 할게요. 다 같이 외쳐요. 똥 스파이크 이렇게 구매를 완료해봤고요. 자, 이렇게 샀으니까 자, 핀이랑 이런 것도 주네요. 똥 스파이크! 자, 빠르게 데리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훈련자 let's go! 빵! 자, 기본적으로 원래 비싼 이거는 이렇게 움직이는데 똥 스파이크의 이모티콘은 일단 스프레이 이렇게 뿌릴 수 있어요. <laughs> 와, 이것도 킹 받는데? 얘 똥이나 먹어라. 똥이나 먹어라. 이렇게 킹 받게 하고, 자, 기본 공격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공격. 똥 뒤에 무지개 했다가 마지막에 뚜로뽕까지 나오는 센스. 상대 맞춰볼게요. 아, 더러워. 아, 더러워. 아, 더러워. 자, 이제 대망의 궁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라! 오, 변기통에, 와, 무지개 느낌. 야, 이거 느낌 좋은데? 야, 이거 변기통에 무지개 느낌. 변기통에 무지개 느낌. 이거 좋은데요? 꽐루니 닮음. 야, 너 어디 사냐? 아, 만우절, 만우절. 자, 이거 한번 딱 저한테 깔아볼게요. 자, 이렇게 피를 채우면서 똥 속에 있는 나. 응? 뭔가 이상한데, 느낌? 아무튼 여기까지 훈련장 하고 본격적으로 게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 됐고 일단 showdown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똥을 좋아할 시기인 꽐루님이라고요? 네 얼굴 똥 라고 만우절을 해봤습니다. 하하, 오늘 만우절 너무 좋다. 자, 가볍게 일단 상자부터 먹고 똥이나 먹어라! 똥 먹을래? <laughs> 와, 왜 이렇게 더럽냐 진짜. 와, 이거 진짜 킹받는다. 똥 똥 똥.
오케이.
자, 똥이나 드세요. 자, 막아주고 똥 던져주고 똥 던져주고 어쩔 똥 똥 똥 똥 똥. 똥이나 먹을래? <laughs> 야! 야! 똥 패기로 상대를 제압하는 김꽐루의 멋있음 센스. 야! <laughs> 야, 여러분들 똥 스파이크 사세요. 아, 여러분들 노약자, 임산부 또는 식사 중에 보지 마세요. 예, 엄청 더러움을 미리 예고합니다. 야, 이번에면 똥 스파이크를 갖고 아기 상어 뚜루뚜루뚜 챌린지 한번. 우리 아기 상어가 못 이룬 꿈 똥 스파이크가 대신해줘. Challenge let's go! 한 대 맞춰주고 빠르게 잘라주고 들어와도 괜찮잖아요. 자, 빨리 슬로우 걸어주고 때려주면서 깔끔하게 잡아주는 센스. 아, 너너너너너너너 깔끔하게 카카카카카. 자, 이렇게 해서 승리해봤고요. 자, 계속해서 한번 해볼게요. 어차피 이번에 챌린지는 6판 하면 끝나기 때문에. 와, 근데 상대 킹 받긴 하겠다. 이게 죽는 것만 킹 받는 게 아니라 똥까지 해버리니까 쉽지가 않네, 쉽지가 않네. 한 대, 두 대 맞추고, 그렇지. 15초 패스하고 패스하고 욕심 부리지 말았지만 꺼! 10초 남았다! 10초 남았다. 바로 인성질. 어떻게? 스프레이 바로 깔고 바로 똥 자랑, 똥 자랑. 똥이나 먹어라! 똥이나 먹어라!
<laughs> 상대 어떤 기분일까? 진짜 똥 같은 기분이겠지?
잠시 후.
우리의 그 초심을 찾아야 그 말이죠. 초심이 뭐다? 엘프리모! 엘프리모 믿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저는 초심을 잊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엘프리모가 좋기 때문에, 저는 엘프리모를 믿고 있기 때문에. 가자 얘들아! 들어가자 굴러! 그렇지. 못 막지롱! 아기상어 에비령. 자, 이렇게 해서 6승으로 챌린지 완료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핀까지 받고 마무리로 진행해봤습니다. 이렇게 아기상어에 아기상어 핀까지 얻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아기상어와 응가 스파이크까지 이렇게 리뷰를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해!